혼자 도전하기 일 번 문제입니다. 그림과 같이 쌍곡선 사 엑스제곱 빼기 와이제곱은 십이의 제일 사분면 위의 점에서 접하고 기울기가 m인 직선과 x축, y축으로 둘러싸인 삼각형의 넓이가 이분의 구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때 기울기 m의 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일 사분면에서 지금 그려서 기울기가 양수인 것은 알 수가 있죠. 기울기를 구하는 문제니까 기울기 공식을 쓰기 위해서 쌍곡선의 방정식을 좀 변형을 합시다. 양변을 십이로 나눠서 삼분의 x의 제곱 빼기 십이분의 y제곱은 일로 만들고 기울기가 m일 때니까 y는 mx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제곱 삼 기울기 m제곱 빼기 b의 제곱 십이, 얘가 바로 접선의 방정식이 되겠죠. 지금 당연히 우리가 찾고자 하는 애의 어, 직선의 방정식은 여기 보면 y절편이 마이너스일 테니까 y는 mx 마이너스 둘 중에 마이너스를 데리고 오면 됩니다. 이렇게 바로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 바로 이 y절편과 x절편을 찾아보도록 합시다. 여기를 a로 여기를 b라고 하게 되면 a는 y절편이니까 영, 마이너스 루트 삼 엠제곱 빼기 십이가 될 테고 b는 x절편이니까 y에 영을 넣어서 계산하도록 합시다. y에 영 넣게 되면 mx 빼기 루트 삼 엠제곱 빼기 십이가 영이 될 테고 x는 m분의 루트 삼 엠제곱 빼기 십이가 되겠죠. 그래서 x절편이 m분의 루트 삼 엠제곱 빼기 십이, 영이 될 겁니다. 그렇다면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에 밑변을 오비라고 할까요? 오비는 m분의 루트 삼 엠제곱 빼기 십이가 될 테고 그렇다면 높이가 오에이가 될 텐데 지금 여기에 값은 음수가 되겠죠. 그래서 원래 절대값을 씌우면 얘는 그냥 루트 삼 엠제곱 빼기 십이가 될 겁니다. 그런데 이 삼각형 오에이비의 넓이가 문제에서 이분의 구라고 했죠. 자, 약분하고 그 다음 어, 루트 삼 엠제곱 빼기 십이가 두 개가 있으니까 m분의 삼 엠제곱 빼기 그냥 십이가 될 테고 이 값은 결국 구가 된다는 뜻입니다. 그럼 정리하도록 합시다. 삼 엠제곱 m 이쪽으로 갔다가 왼쪽으로 보내주면 구 엠 빼기 십이가 영이 될 테고 엠제곱 빼기 삼 엠 마이너스 사가 영이 되겠네요. 인수분해가 잘 되네요. 엠 마이너스 사, m 플러스 일은 영이 될 테니까 m은 사 또는 m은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우리가 찾는 기울기가 양수니까 얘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m은 마이너스 일은 양수냐 음수냐를 떠나서 어, 저, 좀 첨언하자면 지금 얘의 점근선이 이런 식으로 그려지게 되면 점근선의 방정식이 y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분의 아, 플러스 마이너스 이엑스입니다. 이게 점근선의 방정식인데 점근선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얘기는 직선이 어떻게 지나간다는 얘기가 되겠죠? 이렇게 지나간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접하는 경우가 생길 수 없게 되겠죠. 그래서 답은 m은 사가 되겠습니다. 혼자 도전하기 이 번 문제입니다. 쌍곡선 이분의 x제곱 빼기 십육분의 y제곱은 일 위의 점에서, 위의 점이라고 되어 있네요. 직선 y는 삼 엑스에 이르는 거리의 최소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문제 이해를 위해서 얘는 그림을 먼저, 그래프를 먼저 그려보도록 합시다. 자, 먼저 x축, y축이 있을 테고, 그리고 쌍곡선의 점근선 같은 경우에는 y는 플러스 마이너스 a분의 b의 x니까 이 문제에서는 지금 a제곱이 이죠. 그러니까 a는 <clears throat> 루트 이가 될 테고 b의 제곱이 십육이니까 여기서 b는 사가 될 겁니다. 따라서 점근선은 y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사의 x니까 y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 루트 이 엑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점근선이 자, 개략적인 이해만 필요하면 되니까 점근선이 대략 한 요 정도가 이 루트 이라고 한번 가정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이렇게 될 테고 꼭지점은 y에다가 영을 대입하면 되기 때문에 이분의 x의 제곱이 일이 돼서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가 되겠죠. 그래서 꼭지점의 좌표가 루트 이, 영, 그 다음 마이너스 루트 이, 영이어서 그래프 모양 자체는 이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이런 형태가 되는데 지금 y는 삼 엑스에 이르는 거리의 최소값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y는 삼 엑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그리게 되면 원점을 지나면서 점근선보다는 기울기가 삼이 이 루트 이보다 크죠. 그러니까 그래프는 아마 대략 기울기가 좀 더 급해야 되니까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삼 엑스 자체는 지금 쌍곡선이랑 안 만나죠. 안 만나기 때문에 거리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하고 되어 있는데 아마도 아마도 언제 기울기가 삼일 때의 접선이 만약에 얘라고 가정합시다. 기울기가 삼일 때의 접선이 자 이거라고 가정하게 되면 이때 이 접점과의 거리가 아마 최소가 될 겁니다. 근데 기울기가 삼일 때의 접선은 하나가 더 있겠죠. 아래쪽에 하나가 있었다면 자 위쪽에 하나가 더 있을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하나 더 지나가게 될 텐데 지금 그림이 조금 삐뚤어지긴 했지만 그리고 간격이 손으로 그리다 보니까 정확하지 않지만 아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가 지금 같게 될 겁니다. 지금 삼 엑스 그래프를 그리면 점근선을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보면 y는 삼 엑스 기준으로 해서 위쪽과 아래쪽으로 똑같이 평행이동을 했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해서 구해주면 되게 됩니다. 그러면 기울기가 삼일 때 접선을 한번 구해보도록 합시다. 접선의 방정식은 공식이 기억이 나나요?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a제곱분의 x제곱 빼기 b제곱분의 y제곱 일일 때 기울기 m이 주어지게 되면 y는 mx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제곱 m제곱 빼기 b제곱이라고 했습니다. 그럼 대입해서 구해보면 y는 삼 엑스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제곱 이죠. 그 다음 m제곱 구고 b제곱 십육입니다. 따라서 y는 삼 엑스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고 여기서 지금 구해놓은 파란색이 파란색 접선이 바로 얘가 마이너스 루트 이고 얘가 y는 삼 엑스 플러스 루트 이일 겁니다. 지금 보면 삼 엑스 기준으로 해서 하나는 아래쪽으로 루트 이만큼 하나는 위쪽으로 루트 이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당연히 그 최소값도 똑같게 되겠죠. 그럼 이제 y는 삼 엑스와 y는 삼 엑스와 우리는 이걸로 정할까요? 얘에 대해서 한번 거리의 최소값, 아, 두, 아, 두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해보도록 합시다. 자, 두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할 때는 어떤, 자, 일 번 직선이라 하고 이 번 직선이라고 하게 되면 일 번 직선 위에 아무 점이나 하나 선택해서 이 번까지 재도 되고 이 번까지의 아무 점이나 하나 선택해서 일 번까지의 거리를 재도 됩니다. 자, 일 번, 일 번의 점에서 제일 쉬우게, 쉬운 게 원점이 되겠죠. 그렇다면 거리의 최소값은 자, 공식을 쓰기 위해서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을 쓰기 위해서 식을 변형하도록 합시다. 그렇게 되면 자, 삼의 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일의 제곱, 절대값에 영을 대입해야 되겠죠. 여기다가 그럼 루트 이만 남게 되겠네요. 그래서 루트 십분의 루트 이니까 루트 오분의 일 유리화하면 오분의 루트 오, 그래서 오분의 루트 오가 최소값이 되게 됩니다.
아, 왠지 참고로 두 점, 아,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도 알려줘야 될 것 같네요. 근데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은 자, 직선 이런 모양이고 점이 주어졌을 때 거리 d는 루트 a제곱 b의 제곱의 절대값의 엑스 원을 여기다 대입하면 됩니다. 에이엑스 원, 와이 원을 여기다 대입하면 됩니다. 비와이 원 더하기 씨입니다. 삼 번 문제입니다. 두 직선 y는 이 엑스와 y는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사가 점근선인데 점 삼, 영을 지난 쌍곡선의 두 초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지금 점근선의 방정식을 보면 점근선이 얘는 자 얘는 그렇다 치는데 얘를 지금 보니까 평행이동됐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게 되겠죠. 그래서 얼마만큼 평행이동됐는지를 알기 위해서 이 두 점근선의 교점을 구해보도록 합시다. 수업 시간에 얘기했지만 점근선의 교점은 무엇이 된다라고 얘기했었냐 하면 바로 쌍곡선의 중심이 된다라고 했습니다. 얘가 바로 쌍곡선의 중심이다. 쌍곡선의 중심을 알면 얼마만큼 평행이동됐는지 알 수 있게 되겠죠. 자, 열, 뭐 대입해서 풀어도 되고 가감법으로 풀어도 되고 대입해보니까 이 엑스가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사가 될 테고 사 엑스가 사가 되겠네요. 그래서 x가 일이 될 테고 y가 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쌍곡선의 중심이 일, 이가 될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찾고자 하는 쌍곡선의 방정식은 a제곱분의 x의 제곱 빼기 b제곱분의 y제곱은 일에서 x축으로 일만큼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빼기 b제곱분의 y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바로 일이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점근선의 기울기가 지금 문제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이로 되어 있죠. 그렇다면 얘에서의 점근선의 방정식은 y는 플러스 마이너스 a분의 b의 x인데 지금 a분의 b가 얼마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a분의 b가 이가 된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따라서 b는 이에이가 될 겁니다. 그렇다면 이제 쌍곡선의 방정식을 한번 구성해 보도록 합시다. 여기다가 대입을 해서 쌍곡선의 방정식은 a제곱분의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 빼기 b제곱은 b는 이에이니까 제곱해주면 사 에이 제곱에 y 빼기 이의 제곱이 일인데 얘가 누굴 지나게 되는 거죠? 그렇죠. 삼, 영을 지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지난다라는 얘기는 대입하는 거죠. 대입해주면 a제곱분의 삼 빼기 일의 제곱이니까 사가 될 테고 빼기 사 에이 제곱에 영 대입하면 영 빼기 이의 제곱이니까 사가 되겠네요. 자, 약분되네요. 그렇다면 a제곱분의 삼이 일이니까 a제곱이 삼이 되겠습니다.
자, a제곱이 삼이 돼서 이제 어, b도 구할 수 있게 되겠죠. 자, b도 구해보면 지금 자, a가 루트 삼이니까 a제곱이 삼이니까 a는 루트 삼이죠. 그렇다면 여기다 대입하도록 합시다. b가 이에이 관계에 있으니까 b는 루트 이 루트 삼이 되겠습니다. b는 이 루트 삼. 따라서 찾고자 하는 쌍곡선의 방정식은 찾고자 하는 쌍곡선의 방정식은 삼분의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 빼기 십이분의 y 빼기 이의 제곱이 일이 됐고, 문제에선 초점 사이의 거리 구하라고 했는데 초점 사이의 거리는 쌍곡선이 평행 이동해도 변하지 않게 되겠죠. 그러니까 평행 이동한 거에서 찾기보다는 어디서? 자, 평행 이동하기 전에서 찾도록 합시다. 그래서 a제곱과 b제곱 값은 똑같게 되니까 바로 삼분의 x의 제곱 빼기 십이분의 y제곱은 일에서 찾도록 합시다. 자, 초점 구해봅시다. c의 제곱은 a제곱 삼과 b의 제곱 십이를 더해서 십오가 될 테고, 우리가 여기를 플러스 일로 했으니까 초점이 지금 x축 위에 있게 되겠죠? 따라서 루트 십오 콤마 영과 마이너스 루트 십오 콤마 영이 두 초점입니다. 그러니까 거리는 이 루트 십오가 되겠죠. 자, 이 문제도 좀 첨언을 하자면 우리가 처음 시작할 때, 처음 시작할 때 여기를 얼마로 놓고 시작했죠? 일이라고 놓고 시작했죠? 근데 처음 시작할 때는 사실은 저기가 플러스 일인지 아니면 마이너스 일인지, 즉 초점이 x축 위에 있는지 y축 위에 있는지 사실 알 수가 없습니다. 이게 초점이 지금 x축 위에 있는지 y축 위에 있는지 알 수 없는데 마이너스 일로 놓고 풀다 보면 이게 식이 성립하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얘는 성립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어, 저 시작할 때 일로 놓고 시작하는 게 맞습니다. 사 번 문제입니다. 쌍곡선 삼 엑스 제곱 빼기 사 와이 제곱은 십이 위의 점 사 콤마 삼에서의 접선 L이 있다. 자, 접선 문제에서 점이 주어질 때 항상 뭐가 중요하다? 접점인지 아닌지 파악하는 게 중요한데 얘는 접점이 주어졌네요. 이 쌍곡선의 두 초점에서 각각 직선 L에 내린 수선의 길이의 곱을 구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초점도 구해야 되고 어, 접선의 방정식도 써야 되는 거니까 일단은 우리가 가장 잘 알고 있는 기본 형태로 바꾸도록 합시다. 표준형으로 바꿔야 되겠죠. 양변을 십이로 나누면 사분의 x의 제곱 빼기 삼분의 y제곱은 일이 쌍곡선의 방정식이고, 초점을 구하기 위해서 c의 제곱은 a제곱 사와 b의 제곱 삼을 더하면 칠이 돼서 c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칠입니다. 초점은 x축 위에 있게 되겠네요. 그래서 초점은 루트 칠 콤마 영과 마이너스 루트 칠 콤마 영입니다. 이 두 초점까지의 거리를 구할 이제 접선의 방정식을 찾도록 합시다.
접선의 방정식은 접점이 사, 삼이라고 주어져 있으니까 공식을 대입하면 사분의 엑스 원 엑스, 즉 사 엑스 빼기 삼분의 와이 원 와이, 삼 와이가 일이 되겠죠. 식이 간단하게 정리되네요. x 빼기 y는 일이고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을 쓰기 위해서 x 빼기 y 빼기 일은 영 형태로 바꾸도록 합시다. 그래서 초점 루트 칠, 영까지의 거리 한 번과 마이너스 루트 칠, 영까지의 거리 한 번을 재도록 합시다. 먼저 일 번까지의 거리를 재보면 거리 d는 자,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일의 제곱 그리고 자, 루트 칠, 영을 여기다 대입해주면 되겠죠? 절대값에 루트 칠 마이너스 일이 될 테고 그럼 루트 이분의 루트 칠 빼기 일의 절대값인데 지금 루트 안이, 아, 절대값 안이 양수죠? 그러니까 그냥 루트 칠 빼기 일이 될 겁니다. 자, 그 다음 이 번까지의 거리를 재도록 합시다. 역시 일의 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 마이너스 루트 칠, 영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루트 칠 마이너스 일의 절대값이 될 테고 루트 이가 되겠죠? 그리고 얘는 음수니까 그냥 루트 칠 더하기 일, 마이너스 일을 달고 나와야 되겠죠? 이 두 개 사이 두 거리를 곱하는 거니까 루트 이와 루트 칠 마이너스 일 곱하기 루트 이분의 루트 칠 더하기 일, 분모 이 될 테고 분자는 합차의 꼴을 이용하면 칠 빼기 일이니까 육이 되겠네요. 따라서 정답은 삼이 되겠습니다. 오 번 문제입니다. 그림과 같이 두 초점이 삼, 영과 마이너스 삼, 영인 쌍곡선 위에 점 P, 사, P에서의 접선이 X축과 만난 점을 Q라고 하자. 점 Q는 F'과 F를 이 대 일로 내분한다. P제곱의 값을 구하는 문제네요. 그러면 지금 사, P에서의 접선을 그렸고 우리는 P를 구하는 거니까 뭘 찾아야 되겠죠? 쌍곡선의 방정식을 찾아주면 사와 P를 대입해서 P를 구할 수 있다는 생각이 일단 들겠죠. 자, 그러면 쌍곡선의 방정식을 한번 구해보도록 합시다. 근데 구하기 전에 이 Q가, Q가 요 F와 F'을 이 대 일로 내분한다고 얘기했으니까 지금 여기에 길이 이와 여기가, 아, 길이의 비가 이 대 일이라는 얘기가 되겠죠. 근데 총 거리가 육이니까, 총 거리가 육이니까 자, Q F'은 길이가 사일 테고 큐 삼, 아, 에프큐의 길이는 이가 되겠죠. 그러니까 우리 Q의 좌표를 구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Q는 바로 좌표가 일, 영이 되겠네요. 물론 내분점 공식을 써서 구해도 되겠지만 이건 간단하니까 그냥 바로 Q를 구해놓고 시작하도록 합시다.
자, 일단 Q의 좌표는 구해놨고 이제 식을 한번 구해보도록 합시다. 자, 사 P에서 사 P에서 지금 이 쌍곡선에서 접선을 그린 거니까 공식을 대입하면 a제곱분의 사엑스 빼기 b제곱분의 py가 일이 돼야 되겠죠. 근데 Q는 바로 이 직선의 x축과 만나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일, 영을 대입하면 a제곱분의 사가 일이 돼서 a제곱의 값이 간단하게 나오게 되겠네요. 초점을 알고 있으니까 장, 이제 b제곱도 쉽게 구할 수 있게 되겠죠. 초점은 c의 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이란 식을 만들어 주는데 지금 c가 플러스 마이너스 삼이니까 c제곱은 구가 될 테고 a제곱은 사고 우리는 b제곱을 찾을 수 있게 되겠네요. b의 제곱이 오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쌍곡선의 방정식 찾았습니다. 사분의 x의 제곱 빼기 오분의 y제곱이 일이고 사 P를 지난다. 자, 대입합시다. 아, x에 사 대입하니까 십육, 오분의 y에 p 대입하니까 일이 되겠네요. 좌변에 사분의 십육은 사니까 넘기면 오분의 p의 제곱이 오분의 p의 제곱이 삼이라는 식이 성립해서 p의 제곱은 바로 십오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p의 제곱은 십오. 그래서 p제곱 값을 구했습니다.